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상대 top 판테온이고요. 예, 이름만 들어도 오금이 저리는 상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라인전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요 루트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 이제 딱 달라붙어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한 늦게 늦게 보여줘야 상대가 대처를 못하기 때문에 미니언이 머리를 빼꼼 내밀 때까지는 벽 뒤에서 딱 숨어 있으셔야 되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우, 무서운 사람이네. 자, 가끔씩 저렇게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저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거는 바로 버리고 상대 기지로 점멸을 써가지고 이제 상대가 저를 따라오면은 미니언을 다 놓치게끔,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예, 미니언을 놓칠 것 같으니까 안 따라오죠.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따라옵니다. 안 따라오면은 그냥 개이득 보시면 되고요. 예, 따라오면은 요렇게 벽을 넘어가는 게 최선책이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자, 일단은 요번 판은 빵태 형님이 따라온 바람에 근거리 두 개를 놓쳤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 스타트다. 기분이 찝찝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자, 하지만 이제 라인전 하다가 빵태한테 쳐맞고 죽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적정글이 이제 슬슬 저한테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처형당할 준비를 이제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깔끔하게 처형.
처형되었습니다.
아, 네, 근거리 놓쳐가지고 경험치 차이가 좀 나네요.
악행과 싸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 난입 터뜨리고 싹 빠져주면서, 자, 잠시만요. 자, 미니언 많은데 이걸 덤빈다고? 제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아, 그렇지. 미니언 장풍 너무 좋았고요. 자, 킬 교환하면은 제가 이득입니다. 왜냐? 저는 이제 라인전을 못하는데 서로 킬을 교환했기 때문에 저는 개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일단은 뭐 대충 버티면서 티아멧까지만 딱 나오면은, 그렇지. 나이스 샷. 티아멧까지만 나오면은, 예, 그때부터는 안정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 이 형님 왜 이렇게 싸우는 걸 좋아해? 미니언한테 개처맞고 있으면서. 에코 형님 이거 한번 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잘 생각했어요. 방향을 한번 이쪽으로 틀어줘야 돼, 에코 형님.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각 너무 예쁘잖아 이거. 뭐야 이거 와드야? 그렇지 이 자식아. 미니언이 걸쳤는데 집에 갈 수가 없죠? 평타. 그렇지. 아, 에코kill 너무 좋았고요. 상당히 나이스했다. 이까지 와줬기 때문에 킬은 이제 정글이 먹어야 정글도 이제 먹고 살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저는 정글이 킬을 먹어야 마음 놓고 나중에 합류를 안 해도 양심의 가책이 안 느껴지기 때문에 정글이 킬을 먹어야 기분이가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 잠시만요. 대각선의 법칙. 아, 1대2 교환 이거 말 안 되네요. 자, 요 라인 빨리 밀고 overfarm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포 제발! 그렇지. 살짝 위험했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이제 뭔가 좀 풀리는 느낌. 바로 점멸 써주면서. 자, 점멸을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왜냐? 저는 마공점을 사랑하는, 마공점 매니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따라오지 마라, 제발. 그렇지. 가던 길 가라, 이 자식아.
전진!
자, 요렇게 선푸시 해주고 먼저 붙어줍니다. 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요렇게 정글러를 도와주겠다는 의지를 이렇게 비치는 것, 이렇게 비춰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애교 1stack을 쌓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데마시아를 위하여
신뢰도가 두터워졌기 때문에, 추후에 갱을 또 와줄 수도 있다. 잠깐만, 빵태 어디 갔어 이거? 미드 달라갔네?
우리가 곧 정의다.
자, 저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알아서 버텨야지. 자, 저는 여기서 팔자를 고쳐줍니다.
학생 제압되었습니다.
빵태가 1kill을 먹었기 때문에 두 개는 이제 기본으로 까야 되죠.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자, 그래도 뭐 미니언 이득 많이 봤고요. 포탑골드 두 개 깠기 때문에 이제 저는 괜찮다. 저는 개이득을 봤다. 아! 갑바로 버텨주면서. 아, 진짜 확실히 공속이 느리니까 타수가 적어가지고 대포를 자주 놓치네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확실히 광전사를 빨리 가긴 가야 돼, 이거.
자, 이제 요번 라인을 좀 받아 먹고요. 예, 딜교 한번 싹 한 다음에 템 사가지고 텔 타고 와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요 라인을,
진영을 무너뜨려.
아, 진짜 더럽게 세네 이거 챔프. 데미지가 왜 이래 이거. 아니 너무 세잖아 데미지가.
결코 물러서지 않.
대가리 싹 지워주면서 라인 클리어 속도 말 안되고. 자, 그래도 일단 딜교환 야무지게 했죠. 여기서 이제 템 사와가지고 텔 타면은 이제 제가 킬각을 볼 수가 있겠죠. 바로 면상에 텔 찍어주면서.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아따, 이 자식 눈치도 빠르네. 그냥 뒤로 그냥 싹 빠지는 꼬라지가 아주 그냥 여우가 따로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하지만 타워 앞에서 라인을 이렇게 빨리 밀어버린다면 어떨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bottom에 텔 탔다. 자, 빨리 밀어줍니다. 빨리. 자, 기도합시다. 제발 죽지 마라. 제발. 그렇지. 우리 bottom 너무 잘 사렸고, 유충 먹고 타워 밀고 bottom 안 죽고. 와, 이거 개싸비득이네요. 여기서 그냥 게임 터졌네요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괜찮아. 저 정도는 괜찮아.
두려워 마라.
자, 좀만 버티세요. 좀만. 그렇지. 그부 형님 어서오고 갈갈이 돌려주면서. 아, 용이 눈치 없이 이거를 밀어내냐 용이. 아, 이런 호랑말코 같은 드라곤을 봤나 이거. 다이브 가자. 다이브 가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각 나왔다. 대가리! 아, 잠깐만. 애쉬 궁이 있었네요. 제발! 왔다. 자, 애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자, 애쉬 뚜벅이 자습.
포탑 방패가 곧 소멸.
밟은 대가리 싹 갈아주면서 믹서기 돌려주면서 장미칼 믹서기 성능 말 안되고. 그렇지. 너무 좋고.
데마시아를 위하여
자, 요런 식으로 유리할 때만 싹 합류해가지고 이제 게이득 봐주시고요. 예, 뭔가 애매하다 싶으면은 그냥 backdoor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더러운 손 떼라 이 자식아.
진영을
라인 지워주면서.
우리의 대의
자, 그렇지. 방패 빠졌죠.
자, 빠르게 라인 지워주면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이거는 예, 망했죠. 이거는 에코랑 제가 없는데 저기서 싸운 사람들이 잘못이다. 이제 알아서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기에 텔을 타는 거는 이제 같이 가서 예, 순장당하는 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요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손절 치면서 예, 더 큰 이득을 위해서 2차 타워를 밀어줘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에코가 저 근처에 있었으면은 저도 이제 텔을 좀 탈 법했는데 예, 어차피 질싸움입니다. 저거는. 칼 손절만이 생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2차 타워 공짜로 밀어주면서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서 텔을 찍어준다면 어떨까? 와, 애쉬 언니 간이 배 밖에 나오셨네요. 이걸 안 빼고 앞에서 극딜을 받고 있다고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평! 평! 자, 곱게 가자 이 자스가. 잡았죠? 뚝배기. 그렇지. 자, 시원하게 한 사발이 날려주면서. 아니, 뭐 이 정도 갖고 그렇게 물음표를 찍으면서 호들갑을 떱니까? 어? 난입가렌이야, 난입가렌. 안 느려진단 말이야. 어? 자, 일단 벽 뒤에서 마공점 장전해주면서 밟은 갈갈이 돌려주면서 바로 잡아주면서 아, 이게 안 닿네요.
적을 처치.
아, 잠깐만요. 대가리 사. 자, 선생님들 이제 상대가 어중간한 타이밍에 바론을 갈 때는 이제 절대 같이 가서 한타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서 backdoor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상대가 바론을 먹어도 억제기 날리면은 어차피 이 시간대는 바론이 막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적당히 로또로 스틸만 한번 노려보면은 아, 그렇지! 에코 형님 너무 좋고. 자, 요런 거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딱 당하면은 이제 잣된 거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여기에서 이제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알 수가 있죠. 예, 저 자식들은 이제 바론에 몰빵을 쳤다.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담았기 때문에 그것이 바구니가 떨어지면서 계란이 산산조각이 났다. 하지만 저는 이제 가렌으로 분산 투자, 예, 억제기를 밀었기 때문에 예, 에코 형님의 뽀로꾸 플러스 예, 저의 분산 투자로 개같이 이득을 챙기는 모습. 이것이 바로 워렌 버핏형 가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예, 협곡에서 투자를 배우는 방송. 그것이 바로 플딱아재의 롤 유튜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그렇지. 자, 바로 갈갈이 돌려주면서 꽁 먹고 알 먹고 너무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자, 깔끔하게 2차 타워까지 공짜로 밀어주면서 4,000원 귀환. 예, 저는 귀환 탈 때 3,000원 이상 안 모이면 귀환 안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빵태형님. 자, 이제 일기토 한번 뜹시다. 저 자신감이 이제 충만했거든요.
자, 무한의 대검 가렌이야. 싹 갈아주면서 데마시아 이 자식아. 아니 근데 챔프 더럽게 세네 저거 진짜. 아니 돈 차이가 지금 얼마나 나는데 이거 내가 죽을 뻔했잖아요. 이거 말이 안 되네 이거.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자, 들어가자 형님들. 자, 끝내자 끝내자. 대가리 싹 갈아주면서 평타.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아, 진짜 뚜벅이 개쓰레기네요. 자, 애쉬 언니, 애쉬 언니, 칼갈갈갈갈갈갈갈갈. 그렇지. 365 너무 좋고. 와, 용 체력 깎이는 거 보이십니까 선생님들? 이것이 바로 무한의 대검 가렌인가? 자, 살짝 빠져주면서 까비. 자, 침묵 걸어주면서 천멸이 안 나가요. 그렇지. 데마시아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지금 타이밍에는 용 스틸보다 안 죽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지금 죽으면 게임 끝나죠. 예, 어리석은 판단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라인 압박해주면서.
처치했습니다.
영토를 지키기
자, 끝났죠?
더블 킬.
자, 빨리 끝내자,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발분 깔아주면서 아, 까비.
적의 억제기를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빠집시다. 개이득이죠. 자, 빵태 형님 어서오고. 자, 난입 터뜨리고 등 뒤에서 갈갈이 돌려주면서 데마시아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너무 쉽고. 이제는 드디어 녹네요, 판테온이. 18렙에 풀템을 갖춰야 판테온이 녹는구나. 자, 제발 좀 끝내자 이제. 아까 끝났어야 될 게임인데 이게 게임이 끝나질 않냐 이거 진짜. 자, 피즈 재롱둥이 빠졌고 발분 대가리 살짝 빠져주면서. 자, 저는 쓸데없는 싸움에 휘말리면 안 됩니다. 자, 우직하게 타워 철거. 왜 이렇게 안 부서져 이거. 타워 철거. 그렇지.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bottom 라인 붙을 때까지 잠깐만 집에 좀 갔다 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템 서풍. 야, 풀템 다 나왔다. 템 7개 샀다. 템 7개. 자, 서위 탄남 플딱아재 자이라 언니를 지켜야 됩니다. 자, 기사도 정신으로 복수라도 해야 된다. 데마시아 꽂아주면서. 그렇지. 자, 그부행님 곱게 가자.
적의 억제기를
자, 곱게 가자 그부행님아.
마공점으로 싹 따라가 주면서 잠시만요.
당했습니다.
갑자기 뒤를 돌아서 칼갈이 싹 돌려주면서 잠시만요.
파괴했습니다.
아, 애쉬 언니 잠시만요. 선처 바랍니다. 아. 자, 룰루 언니 곱게 가자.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발분 싹 갈아주면서 와, 믹서기 성능 말 안 되죠?